네, 저는 지금 계남고등학교 일 학년 우리 홍승민 학생, 오늘 승민이 모닝프린스를 하기 위해서 지금 승민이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천사백십구 동에 학생 잠깐 학교 데려다 주려고요. 홍태건 일로 와. 너 홍태건 모닝프린스 해야겠다. 잘가 태건. 야, 너 일로 뒤로 타, 뒤로 타. 야, 태건이 왜 이렇게 빨리 가 근데?
모르겠어요.
야, 홍승민 어떻게 잘 다니고 있어 학교?
네? 어, 그, 잘 다니고 있어요.
이 홍승민 근데 너 제자훈련 왜 안 했어?
저요? 아, 근데 제가 그 국어학원을 다니기로 했었는데, 그게 제가 일요일 날 학원이 잡힐 줄 알고 그랬는데, 아니, 다니는데 다른 요일이에요.
어. 응. 응, 응. 응, 응. 안 다녀? 아이씨. 오히려 가장 먼저 일 호 신청이 누군지 알아? 이하은이야.
아, 맞아요. 하은이 들었어요. 승민이가요? 승민이
고일 때 안 하는 순간 고이 때는 못 하는 거야.
왜 안 할까?
지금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승민 너도, 왜냐면 근데 나는 너를 위해서 진짜 지금이라도 해야 된다는 생각이거든. 자, 일단 이건 편지고, 어, 또 그래서 양이 많거든?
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게 또 가방에 가져가면 학교 갖고 불편하거나 좀 그럴 수 있어.
네.
그냥 집에 갖다 놓고 와. 어, 갔다 와, 갔다 와. 열심히 애쓰고 수고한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, 이거 너 네 개 뽑아야 돼.
아, 네 개요?
어, 자, 일단 네가 잡아. 나 출발할 테니까. 그 중에 일 등이 하나가 있어. <laughs> 일 등을 뽑으면은 우리가 장학금을 줍니다.
아, 장학금이요?
네, 십만 원이 나갑니다.
아, 네, 네 개 다 깠어요.
네 개 다 깠어?
네.
그럼 사 등 하나에 오 등 세 개?
네.
자, 여기서 잘 가, 승민.
안녕히 계세요.
좋은 하루 보내. 바이바이. 끝.